실전 모의고사 오 회 오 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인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의 원기둥 세 개를 끈으로 묶으려고 할 때 그랬고요. 자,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죠? 선생님이랑 앞서서도 많이 풀어봤지만, 자, 편의점에 있는 이제 얇은 음료수 캔입니다. 그 캔 세 개를 구매를 해서 이제 끈으로 한번 묶어보겠다라는 것이죠. 끈으로 묶었을 때 끈을 좀 팽팽하게 당긴다. 최소의 끈을 사용해서 이 음료수 세 개를 묶는다 라고 한다면 지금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음료수 캔 세 개가 모일 거예요. 이 그림은 모여져 있는 음료수 캔을 위에서 바라본 그런 모양입니다. 음, 그때 끈의 길이를 구해달라는 문제고요. 문제 푸는 방법? 그렇지. 원의 중심에서 각 끈에 구십 도가 되게끔 보조선 한번 그려보자 라는 것이죠. 우리는 사실은 구십 도로 만나는 것을 뭐라 부르냐면요, 접선이라고 부르게 됩니다. 그래서 접선까지는 언제나 구십 도로 만나기 때문에 음, 구십 도인 보조선이 그려지게끔 요 보조선을 그려주시고요. 음흠. 그럼 보세요. 쉬운 것부터 할게요. 이 바깥쪽에는 파란색입니다. 이 파란색입니다. 이 파란색 세 개 길이를 먼저 구할 수가 있어요. 얼마가 될까요? 반지름 두 개인 십이, 십이, 십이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먼저 한번 계산하면요. 최소의 길이는 자, 파란색의 길이 십이 센티미터 몇 개가 있다? 세 개가 있겠다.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요, 곡선 부분입니다. 여기 부분, 여기 부분, 여기 부분이 되겠죠. 근데 사실은요, 이 곡선 부분을 하나하나 하나 따로따로 계산을 해서 더해 주셔도 됩니다만 선생님은 그렇게 안 하고요. 이 세 개를 한꺼번에 모아 볼 겁니다. 모아 본다면 자, 파란색 얘와 얘는 평행합니다. 두 개가 자연스럽게 붙고요. 얘랑 얘도 평행합니다. 자연스럽게 붙고요. 얘랑 얘가 자연스럽게 또 평행하니까 구십 도라서 평행하니까 붙기 때문에 사실은 빨간색 세 개 합은 원 하나의 둘레의 길이가 되어버리는 거예요. 반지름 얼마인? 육인. 그래서 이 파이 곱하기 알로 계산해 주시면 너무나 깔끔한 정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선생님은 이렇게 풀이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아시겠죠? 자, 정답은 이 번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